삼국지 11은 동양화풍의 수려한 그래픽과 수준 높은 3D 조형, 뛰어난 전략성으로 국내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여성 무장이 등장했으며 연령에 따른 일러스트의 변화와 개인의 고유 특기 도입도 인기에 한몫을 했지만 무엇보다 삼국지 11이 국내에서 인기를 끌게 된 비결은 한 유저가 개발한 에볼루션 킷이라는 개조 툴 덕분인데요. 수많은 유저들이 에볼루션 킷을 이용해 기상천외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스크립트를 만들어냈고 원작을 뛰어넘는 재미있는 스크립트들은 삼국지 11을 진정한 명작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러나 2006년 3월 출시될 당시의 삼국지 11은 많은 문제를 안고 있던 망작이었습니다. 가격은 1만 엔이나 하는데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일을 못하는 AI부터 시작해 매년 풍작이 되는 도시가 고정되거나 충성도 100인 장수가 배신하거나 강제로 게임이 종료되는 버그가 발생하는 등 돈값을 심각하게 못하는 게임이었기 때문이죠. 당시 불법 복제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던 국내에서는 다행인지 불행인지 단 3,000장만 판매되어 큰 이슈가 되진 않았지만 일본 내에서는 공식 사이트의 게시판이 마비될 정도로 삼국지 유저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에 코에이는 출시 한 달 만에 급히 버그가 수정된 패치를 배포했고 무상으로 디스크 교환을 해주는 대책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디스크 교환은 훈계의 소울환이라는 가상 무장을 숨기기 위해서라는 견해도 있었는데요. 훈계의 소울환은 실제로 게임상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특정 파일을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열면 이 무장의 데이터가 등장하는데 능력은 모두 100의 무장 해설 항목에는 아 재미없어 라는 한마디만 적혀 있습니다. 훈계의 소울환이라는 이름도 무지하게 재미없다는 뜻이라고 하니 모종의 이유로 개발진의 사기가 크게 떨어졌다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장난으로만 보기에는 분명 큰 문제였고 떨어지는 완성도까지 더해져 삼국지 11은 엄청난 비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절치부심한 코에이는 2006년 9월 파워키트를 출시하게 됩니다. 여전히 AI에는 부족한 점이 많았지만 시스템적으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고 마침내 우리가 아는 삼국지 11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삼국지 11에는 훈계의 소울환처럼 다소 악의적인 장난이 아닌 유저의 순수한 재미를 위한 숨겨진 요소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유저와 AI의 발이 닿지 않는 외진 장소에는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고대 유적과 묘인데요. 공적이 1만 이상, 매력이 80 이상 무장으로 일정한 장소로 이동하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적을 발견하면 북두가 출현하며 소속 무장 중 1인의 병과 적성을 한 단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발견 시기에 따라 효과가 다르니 만약 유적을 발견했다면 세이브 로드를 통해 날짜를 조절하여 원하는 보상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묘를 발견하면 남두가 출현하며 세력 무장 중 1인의 특기 변경이나 추가가 가능해집니다. 묘를 세 번째 발견하면 그때부터 귀문, 신산, 신장 등 S급 특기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유적과 묘를 파괴할 시 5가지 중 한 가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무장의 성격이 한실 중시인 경우 운이 좋다면 옥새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옥새를 얻지 못하더라도 5천 이상의 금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형이 발견된다면 세력의 전 도시 치안이 20 감소하게 되며 끔찍하게도 좌자가 발견된다면 파괴한 부대의 금이나 군량이 감소하며 최악의 경우에는 군주의 수명을 1년으로 줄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삼국지 11 에보니 패치에서는 지형 정보를 통해 유적과 묘의 위치를 미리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유적과 묘를 보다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삼국지 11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바로 능력 연구를 통해 무장을 성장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력과 지력, 매력, 정치, 통솔 5가지 트리로 연구를 진행할 수 있으며 각 트리에는 연구를 통해 능력치 포인트뿐만 아니라 적성과 특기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트리의 빈 자리에는 숨겨진 특기가 존재합니다. 10곳 중 5곳에서만 등장하게 되며 무슨 특기가 나올지는 게임 시작 시에 결정됩니다. 1번 자리에는 신급 특기와 심공, 2번 자리에는 기신과 공신, 맹장, 공성, 신장이, 3번 자리에서는 질주와 난전, 용장과 기각, 투신이, 4번 자리에서는 혈로와 호위, 주악과 행군, 다파가, 5번 자리에서는 도주와 강운, 강행, 등갑, 비장, 6번 자리에서는 반계와 연한, 간파와 화신, 귀모가, 7번 자리에서는 신산, 통찰, 허실과 백출, 귀문, 공신이, 8번 자리에는 풍수와 기원, 지도와 안력, 징세가, 9번 자리에서는 인정과 둔전, 10번 자리에서는 둔전과 인정, 징수, 미도 중 하나가 등장하게 됩니다. 랜덤하게 등장한 특기를 에디터를 통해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지만 제갈량과 관우급 특기가 등장하기를 쪼는 맛으로 기다려보는 것이 더 흥미로울 것 같네요. 모든 능력치의 합이 100 이하인 무장을 이루는 백합할인의 수장인 유선에게는 재미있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능력치 3, 5, 9, 4를 일본어식 숫자 읽기로 읽으면 산고쿠시, 즉 삼국지가 되며 매력 56은 각각 5와 6을 떨어뜨려 놔서 더하게 되면 11, 즉 삼국지 11을 뜻하게 됩니다. 삼국지 10과 12에도 매력 수치만 다를 뿐 똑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결같이 귀여운 일러스트와 앙증맞은 능력치를 보니 코에이에서도 유선은 대놓고 우스꽝스러운 장수로 만들기로 작정한 것 같네요. 이 외에도 군악대에는 일기토 성사 확률을 높여주는 보정이 들어가 있으며 기병대는 전법 성공 시 낮은 확률로 적장을 전사시키거나 적장에게 일기토를 강제합니다. 마초에게 특별히 전사와 일기토 보정이 들어가 있다고는 하는데 애초에 확률이 너무 낮아서 그런지 체감상 다른 무장들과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네요. 또한 튜토리얼을 모두 클리어하면 고대 무장이 등장하며 이벤트 CG를 모두 모으면 신규 장수 생성 시 신산과 귀문 등의 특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삼국지 11에 관련한 다른 이야기들은 영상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